찬미 예수님, 찬미 성모님, 서울 윤옥순입니다. 어, 이십오 주년 때 받은 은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오 년 전 이천십 년도 성모님 눈물 흘리신 이십오 주년에 남편이 나중에 와서 암을 치유받았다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가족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날이었어요. 저는 그 당시에 그, 어, 은행의 지점장으로 근무를 했었고요. 이천십 년 오월 말 남편이 갑자기 기침하고 열이 막 나고, 어, 그랬지만 병원을, 어, 안 가고 약을 먹으라 그래도 절대 안 먹고 계속 또 버티고 일을 하더라고요. 비상약을, 어, 먹였어요. 근데 그런데 전혀 차도가 없었죠. 그래서, 어, 미국에서 공부하던 큰딸이 방학 때라서 들어와 저희 딸 둘이랑 저랑 남편을 있는 대로 구박을 해서 남편이 이제 병원을 다녀왔습니다. 근데 그냥 감기래 그러면서 병원에서 주는 약을 일주일을 먹었는데 또 더 기침도 심해졌고 열도 심해진 거예요. 어, 저는 이제 좀 이상하다고 생각한 거죠. 남편이 매실액기스 탄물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제가 병에 대한 상식도 없으니까 매실액기스를 많이 먹었으니까 당뇨가 걸리면 이런 일이 일어날까 이래가지고 이제 동네 병원을 같이 저희 부부가 그 쫓아갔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어, 피검사를 하고, 어, 만져보더니 당뇨는 아니다라고 다시 일주일치 새로운 약을 지어줬어요. 그래서, 어, 그래 그러면 이 약을 먹으면 낫겠지 그러고 일주일치 약을 또 복용을 하는데 전혀 차도가 없으니까 이건 뭐 약을 먹어도 낫지 않는데 자꾸 먹는, 먹으라고 한다고 짜증을 내는 거예요. 그래도 어떡하냐, 지금 약을 먹어야 되니까 약을 듭시다. 또 일주일치 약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별 차도가 없었던 거예요. 남편은 계속 기침하고 열나고, 어, 먹는 것도 잘 못 먹고 그런 상태라서 몸무게가 많이 빠진 상태였습니다. 제가 생각하니까 뭔가 좀 다른 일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동네 병원에 있는 의사를 쫓아갔습니다. 어, 저희가 아산병원을 가야 되겠으니까 진로 의뢰서를 빨리 쓰십시오. 의사를 거의 협박하다시피, 어, 당장 쓰라고. 그래서 진로 의뢰서를 받아가지고 아산병원에 연락을 하게 이틀 후에 그 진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틀 후에 남편이 이제 병원을 갔는데 갑자기 전화가 온 거예요. 남편이 아, 응급실로 갔는데 그 날짜가 유월 이십삼일이었어요. 삼 일에 걸쳐서 검사를 했는데 폐에 물이 찬 그 폐수종과 그 목의 왼쪽에 어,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혹이 좀 만져지고요. 또 비장이 거의 다 꺼뭇꺼뭇하게 된 더라고요. 굉장히 심각한 상태였어요. 유월 이십오일 날 담당 의사가 보호자 오라 그래서 퇴근을 하고 갔는데 의사가 엑스레이, 씨티 검사를 저한테 보여주면서 설명을 했습니다. 아, 이것들은 혈액암 증상인데 혈액암이라는 거는 임파선암이 있고 림프종암이 있고 또 결핵균에 의한 경우가 있대요. 가장 좋은 경우는 결핵균에 의한, 어, 경우지만 이 차트를 볼 땐 임파선 암일 가능성이 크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저는 집으로 돌아와가지고 인터넷을 검색해 보니까 고열하고 자기 체중의 십 퍼센트 정도 감소, 그다음에 기침 이렇게 하는 증상은 임파선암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정도의 상태면 한 이 개월 정도밖에는 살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거를 알게 되었어요. 그때 제가 성모님께 살려달라고 정말 엉엉 울었습니다. 그 다음날 유월 이십육일에 갔더니 의사가 병원에선 더 이상 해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고열하고 기침에 심각하게 시달리는 응급 환자인데 아무런 조치할 게 없다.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드시고 편히 쉬시다가 조직검사가 나오는, 어, 유월 삼십일에 병원에 오라고 했어요. 근데 유월 삼십일이면 나중에 못 오잖아요. 근데, 어, 유월 삼십일에 담당 의사가 세미나 갔대요. 그래가지고 칠월 이일 날 외래로 오라고 했습니다. 정말 응급 환자인데 고열하고 기침에 심각하게 시달리는 응급 환자인데 아무런 조치할 게 없다고 집으로 보냈어요. 그래서 이제, 어, 나슈 이십오 주년 기념일이니까 삼십 일에 갑시다. 이렇게. 그랬더니 남편이 나 죽겠는데 내가 어떻게 가냐. 나 못 가겠다고 했어요. 딸 둘하고 저는 이거는 나주 성모님 아니면 살려줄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가야 된다라고 서로 딴 것도 아니었는데 세 명이서 모든 그런 마음이었어요. 그래가지고 남편한테 단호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우리 셋은 갈 테니까 혼자 집에 있으쇼. 그랬더니 너무 힘이 빠진 목소리로 남편이 그래 그러면 내가 가지. 그래서 유월 삼십일 날 어, 저희 식구 네 명이랑 큰신우랑 이렇게 어, 순례를 오게 됐고요. 저희 큰신우는 자기 동생을 보고 내 동생 죽는다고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나셨어요. <laughs> 너무 살이 빠지니까 정말 몰골을 볼 수가 없을 정도였어요. 저희 남편 정말 죽는지 알았어요. 그래서 여기를 왔는데 더운 여름에 기침 나오죠. 열이 거의 한 삼십구 도, 사십 도 정도 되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우리 큰애 친구가 율리아님께서 특별히 기도해 준 물이라고 하면서 기적수를 계속 먹여주었고요.
또 율리아님 기도 받은 다음에 남편이 잘 버텼어요. 어, 치유기도 시간에 저는 우리 남편 살려달라고 <laughs> 또 멍멍 울었죠. 그리고서 만남을 하면서 율리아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그렇게 힘든 그 와중에도 저희 남편 목에다가 뽀뽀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집으로 왔는데요. 칠월 이일 날 병원을 갔습니다. 근데 의사가 참으로 이상하다고 고개를 아우뚱갸우뚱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이 정도의 상태면 임파선 양성 반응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아마 조직 검사를 할 때 조직을 안에서 떼어야 되는데 겉에서 떼었나 보다. 다시 조직 검사하자 그래서 조직 검사하고 이제 감염내과로 입원을 이 주 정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병원에서 기초적인 검사를 이미 끝낸 상태였는데 한 이 주 정도 걸린다는 건 좀 이상한 거죠. 보통 늦어도 한 일주일이면 검사 결과가 다 나오는데 이 주 동안 검사를 하고 의사가 뭐 축하한다고 했습니다. 임파선암은 굉장히 위험한 암이라서 한 우리 남편 그 상태로는 한 이 개월 정도 그랬는데 임파선암이 아니고 림프종암이라는 거예요. 림프종암도 그 종류가 있답니다. 정형화된 암이 있고 비정형이 있어요. 정형은 완치가 되는 대표적인 암인 거고 비정형은 변이되는 암이기 때문에 완치됐다가도 다시 재발되고 재발되는 암인데 저희 남편은 정상적인 호지킨 암으로 판명돼가지고 이제 사 개월 정도에 걸쳐 항암 치료를 하고 지금은 건강하게 일을 잘하고 있습니다. 칠월 달에 검사한 굉장히 건강했는데 그래도 이제 오 년을 채우더라고요. 내년 일월 달에 검사 끝나면 이제 병원 안 오셔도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그 시간들을 돌이켜 본 거예요. 모든 일들이 주님하고 성모님께서 다 이끌어 주시지 않으면 이렇게 될 수가 없었다고 생각을 하고 주님 성모님께 감사, 찬미, 영광을 드립니다. 예. 그리고 그 나주 성모님께 정말 전심을 다해서 기도드리면 꼭 들어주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나주 성모님께서 꼭 치유해 주실 거라고 저희 가족이 굳게 믿었기 때문에 임파선 암이 완치 가능한 호지킨 암으로 바꿔주셨다고 정말 굳게 믿습니다. 이제 남편은 저희 집의 가장으로서 생계를 책임지는 든든한 남편이 됐고 딸들의 훌륭한 아빠가 되었습니다. 어, 지난 얘기지만 제 얘기를 들어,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들을 위해 언제나 기도해 주시고 고통을 봉헌해 주시는 율리아님께 정말 감사드리고 어, 이 모든 것 들어주신 주님 성모님께 찬미 영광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